초보자일 때 하프스윙이 정말 기본적으로 많이 잡혀져 있으면은 스코어를 주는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음.
국가시험 자격증을 하더라도 하프스윙만으로도 충분히 딸 수가 있다.
오. 네, 파크골프의 정석 삼 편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스윙을 한번 정복해 볼 건데요. 파크골프 칠 때 가장 많이 치는 스윙이 있다고요?
어, 그렇죠. 파크골프에서 스윙은 이제 네 가지로 나뉘는데 풀스윙을 기준으로 사 등분 하시면 됩니다.
음. 사 등분.
사 등분. 그래서 사분의 일 스윙, 사분의 이 스윙, 사분의 삼 스윙, 풀스윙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사분의 이 스윙을 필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해요.
이 스윙, 풀스윙.
그 사분의 일 스윙을 이제 반이라고 해서 우리 하프 스윙이라고 합니다.
어. 하프 스윙. 그럼 오늘 하프스윙 한번 배워볼까요?
네. 아, 그럼 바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하프 스윙을 한번 배워볼 건데, 지금까지 했었던 스윙은 이제 사분의 일 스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죠.
네. 어, 아, 지금까지 했었던 게 사분의 일 스윙인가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보다 더 올려서 내가 이제 몸의 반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하프 스윙을 가지고 이제 육십 미터, 칠십 미터를 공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 네.
그러면은 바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이제 백스윙을 했을 때 내 몸의 반까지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어, 유연성이 되시면은 이 상태로 해주시면 되는데, 과하게 몸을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
살짝만 굽혀주는 정도는 괜찮다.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은 백스윙을 이렇게 딱 올렸을 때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정면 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아.
제일 좋은 거는 이 헤드 페이스가 공을 계속 쳐다보고 있다.
아, 공을 쳐다보고 있게끔.
그렇죠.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어, 그걸 감을 잘 모르겠으면 좀 닫아 두셔도 돼요.
음.
똑같이 반을 올렸으니까 팔로우에서도 이렇게 반을 가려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하프 스윙인데 필드에서 왜 하프 스윙을 많이 사용하냐면은 하프 스윙을 대부분 이제 두 번째 샷, 세컨 샷에서 많이 하게 돼요.
네. 어.
그래서, 어, 티샷을 하고 난 다음에 하프 스윙으로 홀컵 옆에다가 갖다 붙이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때 이제 필드를 하다 보면은 티샷은 총 이제 십팔 홀 게임을 쳤을 때 열여덟 번밖에 하지 않습니다.
음. 그쵸.
근데 이제 초보자일수록 세컨 샷, 하프 스윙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쵸. 점점 더 늘어나겠죠.
그렇죠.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일 때 하프 스윙이 정말 기본적으로 많이 잡혀져 있으면은 스코어를 주는 정말 도움이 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하프 스윙을 올바르게 배우는 게 정말 중요하고, 하프 스윙을 기본기로서 잘 가다듬는 것만 하더라도 국가시험 자격증을 하더라도 하프 스윙만으로도 충분히 딸 수가 있다.
음. 오. 파크골프에서 중요한 하프스윙을 잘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프스윙을 잘하는 노하우 중에 하나는 이렇게 하체를 많이 쓰려 하지 마라. 예.
아, 하체는 고정.
하체를 고정. 굳이 이제 풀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하체가 리딩이 될 필요는 없거든요. 그리고 멀리 보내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정교하게 보내는 겁니다.
음. 네.
그렇게 정교하게 보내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지면의 바닥에 뿌리를 뒀다 생각을 하시고 최대한 고정하려고 치시는 게 좋다.
음.
그리고 치고 난 다음에는 이제 피니시 유지하는데 피니시에서 힘이 꽉 들어가 있기보다는 힘을 좀 빼고 있는 거.
음. 아, 힘을 좀 빼고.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 이제 보시면은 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릴 때 반까지 올릴 때 팔 구부러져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네.
그런데 이제 최대한 이제 아크는 크게 가져가 주시려고 하시면 되고, 그렇죠.
아, 아크는 크게.
그 다음에 이제 헤드 페이스는 최대한 공을 쳐다볼 수 있게끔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공을 쳐다보게.
어, 그리고 시선은 이제 풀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바닥을 보고 삼 초 버텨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리듬은 하나 둘입니다.
아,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피니시 했을 때 하고, 그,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아까 말한 가장 큰 노하우 중에 하나는 뿌리고 난 다음에 채 방향이 지금 제 몸 앞에 있죠.
네.
근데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릴리즈를 하는 동작은 손목을 이렇게 풀어주는 동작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풀어주는 동작을 하게 됐을 경우에 공의 스핀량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치고 난 다음에 샤프트가 내 몸 앞에 있게끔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어. 내 몸 앞에. 혹시 좀 삼 대만의 좀 특별한 노하우가 있을까요?
우선은 조금 더 어, 설득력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 채의 길이를 보면 돼요.
어. 네.
어, 이건 실제 골프채인데, 자, 이게 이제 S, 이제 샌드 오십육 도 정도 로프트 각이 있는 채라고 생각합니다.
뭔가요? 네. S. 어.
이건 정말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공을 이제 홀컵 옆으로 붙이기 위한 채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 채와 파크골프 채 길이를 비교했을 때 파크골프 채가 짧죠.
파크골프 채가 짧네요. 네.
목적 자체가 파크골프는 가까운 거리예요, 비교적.
네.
홀컵에 공을 다 갖다 붙이는 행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프로치 샷을 엄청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채가 짧으면 짧을수록 어프로치하기 유리해요.
어, 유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는 연필을 짧게 잡고 섬세하게 글을 쓸 수 있듯이 우리는 채를 짧으면 짧을수록 컨트롤하기가 쉽습니다.
네. 음.
이거는 정말 과학적인 건데, 뇌가 있고 뇌에 있는 신경이 우리 몸에 이렇게 다 뻗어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뻗어져 있는 거에서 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컨트롤하기가 쉬워요.
어. 그럼 더 정교한 샷을 보낼 수 있는.
그렇죠. 오히려 정교하게 보내는 게 파크골프 스코어를 줄이는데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파크골프에서 하프 스윙을 할 때는 어, 여기서 팁이 어깨 넓이보다 조금 적게 서도 된다.
아, 어깨 넓이보다 적게.
어, 그래서 또 어깨 넓이보다 적게 섰지만 내가 머릿속으로는 양발을 모으고 있다 생각하시면 어, 모으고 있다.
아, 머릿속으로 양발을 모으고 있다.
어, 그러면은 내가 중심을 지키기가 훨씬 좋거든요. 진짜 이런 식으로만 하프스윙을 연습하더라도 훨씬 더 정교한 샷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파크골프 채는 일반 골프채보다 더 짧고 더 정교하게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개발이 되었고, 정교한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보폭을 벌리는 것보다 좁히는 게 유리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프스윙은 멀리 보내는 샷이 아니라 공을 홀컵 옆에 붙이는 샷이기 때문에 스탠스를 넓게 가지고 가는 것보다 좁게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오,
이게 삼 대만의 좀 노하우가 아닐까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파크골프에서 가장 많이 치는 스윙, 하프 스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먼저 포인트 첫 번째가 뭐였죠?
어, 첫 번째는 바로 이제 채를 뺐을 때 헤드 페이스가 손목에서 이렇게 열리지 않고 살짝 이렇게 닫혀 있다는 느낌.
음, 살짝 닫힌.
두 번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팔로우스루를 했을 때 이제 손목이 뒤로 넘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뭐였죠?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손을 이렇게 가는 거를 믿고 바닥을 주시해 주는 게 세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닥 주시. 아, 이제 하프 스윙의 포인트 세 가지였고요. 여기서 삼 대만의 노하우로는 다리를
보폭 스탠스를 좁게 설수록 이제 공을 더 정확하게 맞춰내기 유리하다.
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하프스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스윙 정복하기 이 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